십 대 파워를 제대로 보여주는 최연소 트롯 퀸 정서주 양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벌써 두 곡이나 라이브를 해줬는데 이게 진짜 에이알인지 음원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아, 우리 기사님의 표정이 남다르거든요, 오늘.
<laughs>
진짜. 나 감독님께서 그냥 이렇게 약간 곧 있으면 약간 조금만 더 있으면 약간 침 흘릴 수도 있어요.
<laughs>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그냥 와 이러면서 아, 그러니까 너무 흐뭇하게.
<laughs> 아, 오늘 네, 오늘 여기 와서 칭찬을 정말 많이 듣고 가네요.
아니, 노래를 잘하니까.
네, 감사합니다.
진짜 언제부터 잘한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부끄럽네요.
아, 근데 가수가 된 이 계기 중에 이제 큰 도움이 되었던 주변 사람 중에서 이제 할머니 그리고 또 장윤정 선배님이 계시는데 할머니는 또 어떻게 이렇게 네.
맞습니다. 맞습 할머니는 코로나가 터졌을 때 제가 할머니 집에 조금 있었어요.
네.
어, 학교도 못 가고 그러니까 할머니 집에서 있다 본, 바, 있었는데 그때가 딱 미스터 트롯이 한참 붐이었을 때, 트로트가 붐이었을 때라 가지고 제가 그때 그 프로그램에 완전 빠져 있었어요.
네. 아.
네, 그래서 그때 근데 그때 좀 할머니께서 심적으로 굉장히 힘들어 하셨을 때라 가지고 조금 할머니를 웃게 해드리고자 어, 트로트를 그때 시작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앞에서 그 곡들을 불러드리고 하니까 너무 좋아하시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그때부터 아, 진짜 계속 불러야겠다.
아, 그러면 할머니는 누구 팬이셨나요? 그 당시에?
그 당시에는 지금은 손태진 선배님 팬이신데
어, <laughs> 어, 진짜, 예.
<laughs> 그 당시에는 임영웅님 팬이셨던 것 같습니다.
아, 진짜요? 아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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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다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거죠. 아, 그러면 정서주 양은 당시에 누구 팬이었어요?
저는 당시에 정동원 오빠 팬이었습니다.
아, 아, 오빠네, 오빠? 어? 어, 아, 그렇지.
<laughs> 네.
그러네. 아, 아유, 너무 효녀네요, 효녀.
음.
그리고 반대로, 아니, 또, 또 다른 분은 이제 두 번째 운명이 바로 장윤정 선배님인데, 이제 미스터 트롯 쓰리에 도전하기 전에 또 만나셨던 거예요?
맞아요.
아니면 만...
네. 어, 전에 제가 장윤정 선생님 프로그램에 한번 나갔었어요.
아.
그때가 제가 처음으로 방송에 나간 첫 출연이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굉장히 떨면서 장윤정 선생님 앞에서 노래를 불렀는데 선생님께서 조언을 굉장히 많이 해주셨거든요.
네.
그때부터 살짝 가수에 대한 생각을 더 깊게 해봤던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어떤 조언이 가장 힘이 됐나요? 기억나는 조언이 있을까요?
일단 그때도 일단 목소리가 너무 예쁘다고 칭찬을 많이 해주셨고, 어, 노래에 대한 테크닉적으로도 많이 알려주셨고, 그리고 미래에 대한 걸 많이 알려주셨어요.
네.
약간 냉정하게 어, 완성되지 않은 모습으로 방송이 계속 소모가 되면 안 좋으니까 조금 더 실력을 키우고 미스트롯에 도전해보는 게 좋겠다라고 현실적으로 조언을 해주셔서 그때부터 더 열심히 하고.
아. 네. 그래, 그때부터 이렇게 잘 준비를 해서 이제 경연을 위해서 준비를 했군요.
네. 맞습니다. 근데 거기 가니까 또 장윤정 선배님이 있어가지고 발전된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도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럼 더 떨리죠.
그쵸. <laughs>
아, 그래도 그거를 이겨내고 당당히 또 진을 차지했는데 사실 여러 표현들을 합니다. 뭐 가슴에 이슬이 내리는 것 같은 목소리다. 때로는 바람처럼, 때로는 첫눈처럼.
그리고 이슬처럼 우리 마음을 촉촉히 적셔주는 가수라고.
어, 감사합니다.
자, 역시 다른데 우리 정서주 양의 팬덤 이름이 동분서주거든요.
맞습니다.
아주 바쁘고 활발하게 서주 양을 사랑하겠다는 그런 의미인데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 바쁜 한 해를 보낸 모든 분들에게, 우리 손트라 청취자분들에게 묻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내가 바빴던 이유. 아, 올해 좀 많이 바쁘셨죠?
네, 올해는 행사 시즌 때 좀 많이 바빴습니다.
어, 행사 시즌 때 사실 저는 콘서트를 준비하느라 많이 못 갔는데, 근 그러니까요.
어, 행사 때도 한번 마주쳤었잖아요.
아유, 그럴 때, 그럴 때만 보고.
<laughs>
근데 그 외에도 이제 올 한 해가 정말 다양한 그, 그 준비를 하느라고 너무 뭐가 많았잖아요.
맞습니다.
예.
어, 신곡도 이번 연도에 얼마 전에 냈고, 우리 또 프로그램도 계속 하고 있고, 탑세븐 언니들이랑 계속 잘 지내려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신곡도 내고, 네. 미국도 갔다 오고.
맞아, 맞아. 미국도 갔다 왔다.
어.
맞다. 더, 저보다 더 잘 아시네요.
아, 제가 저 알고 있어야죠. 아니, 전 다 보기 때문에 이제 응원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맞다. 아, 감사합니다.
어.
미국도 다녀왔어요. 맞아요.
<laughs> 제가 스케줄을 약간 읊어드려 대본에 써있지 않거든요, 지금.
<laughs> 어, 맞아요.
어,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도 아, 올해 바쁘게 지내셨는데 우리 이제 이렇게 내가 바빴던 이유 한 세 가지 정도 여러분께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거 하고 요거 하고 저거 하느라 바빴습니다. <laughs> 사연 보내실 곳은 문자번호 샵 팔천일 번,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이고요. 사연 소개한 모든 분들에게는 제가 또 드리는 선물이 있죠. 오늘 한번 선물을 우리 서주양이 어, 소개해 주세요.
오늘 선물은요. 제가 부산의 딸이거든요.
어, 어, 그러면 좀 약간 사투리와 함께 좀 가능해요?
사투리 제가 서울 사람이 다 돼가지고.
사투리 제가 서울 사람이 자, 아 잠깐만요.
<laughs> 아니에요.
뭘, 어?
아니에요. 아니, 사투리 못 씁니다, 전.
사투리를 못 써요.
네.
어, <laughs> 이미 사투리가, 아, 내가 잘못 듣는 건가?
<laughs>
아, 모르겠네. 어, 그런 의미에서.
그런 의미에서 제가 부산 다음으로 좋아하는 산, 우산 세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우산 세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다음으로 좋아하는 우산 세트. 자, 사연 기다리는 동안 우리 트로퀸의 라이브를 들을까 하는데 정말 좋아하는 또 가수분 중에 이제 심수봉 선생님이 계신데.
맞습니다. 진짜 제가 좋아하는 가수 선배님이신데 오늘 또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아, 네. 제가 꼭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어. 자, 어떤 곡을 준비했죠?
사랑밖엔 난 몰라. 심수봉 선생님의 사랑밖엔 난 몰라.
아, 이 명곡을 우리 정서주 양이 라이브로 이렇게 들려드립니다. 여러분께서는 내가 바빴던 이유 세 가지 정도, 아, 너무 정서주 양의 목소리에 심취해 있으면 문자를 못 보낼 수도 있는데 그 와중에도 잘 생각해서 보내주시길 바라고, 귀는 아, 이 음색에 빠져보시길 바랄게요. 정서주 양의 사랑밖에 난 몰라.
그대 내 곁에 선 순간 그 눈빛이 너무 좋아. 어제는 울었지만 오늘은 당신 때문에 내일은 행복할 거야. 얼굴도 아니 뭣도 아니 아니 부드러운 사랑만이 필요했어요. 지나간 세월 모두 잊어버리게 당신 없인 아무것도 이제 할 수 없어. 사랑밖에 난 몰라. 무심히 버려진 날 위해 울어주던 단 한 사람, 커다란 어깨 위에 기대고 싶은 꿈을 당신은 깨지 말아요. 이 날을 언제나 기다려왔어요. 서러운 세월만큼 안아주세요. 그리운 바람처럼 사라질까봐 사랑하다 헤어지면 다시 보고 싶고 당신이 너무 좋아.
아, 아, 이 곡을 듣고 우리 조모님께서는 뭐라고 얘기하실까? 아, 너무 좋다고 얘기할 것 같은데 저한테는 늘 뭐 애인은 이슈? 이러면서 <laughs> 네가 사랑을 아니? 이러시지만 아, 아마 진짜 너무 좋아하시지 않을까.
어. 어, 감사합니다.
아유, 정서주가 부른 사랑밖에 난 몰라였습니다. 아, 오늘 여러분께 여쭤봤죠. 동분서주했던 이천이십사 년 내가 바빴던 이유 세 가지 같이 한번 소개하도록 할게요. 우리 일칠구사님께서
이직해서 적응하느라 바빴고 아내 갱년기가 찾아와서 집안일 하느라 바빴고 <laughs> 사춘기 중학생 딸 밤늦게 학원 마칠 때마다 차로 모셔온다고 바빴네요.
아, 그러니까요.
어우, 굉장히 바쁘셨네요.
지금, 어, 이제 남편분이신 것 같은데 집안일까지 같이 함께 하면서 그리고 또 밤에는 저는 가장 이 포인트가 중요합니다.
<laughs> 어, <gasps> 너무 좋으시다.
어, 우리 중학생 딸 모셔온다고.
<laughs> 음.
우리 공주님이거든요. 우리 공주님이에요. 우리, 아, 또 사사삼, 사사사삼님께서는
저는 아이 넷 케어하고 동네 통장일하고 남편 공장에서 직원들 십오 인분 점심을 책임지며 하루 이십사 시간이 모자랄, 모자랄 만큼 바쁘고 또 바쁘게 한 해를 보냈습니다.
<gasps> 와, 이거 어디 일단 애 하나여도 그렇게 힘들 때 그러니까 네 명의 동네 통장도 하시고 그리고 남편 공장에서 직원들 십오 인분 매일 점심을 이렇게 책임.
<gasps> 다 너무 바쁘시다. 아이가 네 명이 <gasps> 와,
와, 이 정도면 어, 그, 이 정도면 그 남편분 공장에서 그래도 금융치료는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어, 돈은 좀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그니까요. <laughs> 그니까요.
아, 이렇게 약간 좀 경쟁 구도가 지금 생기는데 내가 더 바쁘다 하고 있는데 그 다음 것도 한번 읽어볼까요?
음.
팔칠삼오 님.
결혼정보회사 등록해서 네, 한 달에 네 번씩 주말마다 소개팅하고 <laughs> 어머, 하고 하고 또 하느라 바빴어요.
<laughs> 네.
사십일 년 만에 드디어 크리스마스에 여자친구랑 데이트합니다. 와!
와!
<laughs> 와!
어, 너무 축하드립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어, 이번 크리스마스인가요? 아, 얼마나 설렐까요?
사십일 년 만에.
예, 그러니까.
<laughs>
아니, 뭐, 사십일 세일 수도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여자친구는 있었지만 크리스마스 날, 이제 데이트하는 그 날은 또 다르거든요.
어. <laughs> 와. 처음이신가 봐요.
우리 서주 형은 뭐 크리스마스 날 뭐, 아이고, 어떡해, 어떡해.
저는 녹화를 합니다. <laughs> 어쩔 수 없죠.
뭐, 그래도 뭐, 아, 열심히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열심히 살아야죠. <laughs>
우리 이은미님께서는
솔로 탈출하려고 소개팅하느라 바빴고, 어, 또 소개팅을 다이어트하느라 바빴고, 오빠 여자친구가 집에 놀러와서 억지로 오빠 칭찬하느라 바빴어요.
아. <laughs> 억지로 오빠 칭찬이라니.
<laughs> 어, 진짜 현실 남매시다.
와, 근데 팔칠삼오 님도 그렇고 이은미 님도 그렇고 한 달에 네 번씩 거의 뭐 주말마다 소개팅 했으면 재밌지 않았을까요?
소개팅을.
저는 생각이. 아, 우리 안정수님께서는 마지막.
뚝 떨어진 가게 매상 업시키려고 홍보하고 음식 만들고 거기다 배달까지 하느라 너무 바빴습니다. 근데 아직 매상 업은 못했네요.
아.
모든 자영업자님들 오늘도 화이팅!
아, 그리고 또 화이팅 하는데 우리 서주영의 목소리로 화이팅 하니까 더 힘이 나는 것 같고, 사실 제가 진행을 하면서 여러 사연들 중에서 이직하시는 분들, 그리고 새로 뭐, 어, 이제 카페나 이제 식당을 이제 오픈하시는 분들, 혹은 이미 자, 자기의 그 회사를 꾸리시는 분들 계시던데, 아, 참 올 한 해 아마 조금 힘든 부분도 있지 않았을까.
음. 힘드시.
하지만 이십오 년에는 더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하나 더 있나요? 마지막. 어, 이름이 우연찮게 또.
<laughs> 윤수연 선배님.
네. 아, 야, 아, 선, 아, 그 선배님은 아니고 그냥 윤수연, 네, 님께서.
<laughs> 윤수연님. 아침 운동으로 줌바 댄스하고 그 다음 타임에 방송 댄스 한 시간 하고 오후엔 출근하고 저녁 퇴근 후에는 삼남매 밥 챙기느라 엄청 바빴어요.
오!
내년에도 댄스는 놓치지 않을 거예요.
와, 댄스도 엄청 좋아하시나 봅니다. 서주영은 댄스는 뭐 한번 아, 그래도 도전은 한번.
저는 완전 몸치 그 자체입니다. 아, 도전은 일단 생각해 보, 아, 그 <laughs> 다른 프로그램에서 뵀을 때 춤 엄청 잘 추시던데.
저, 저, 제가 잘 춘다. 잘이라는 단어는 좀 빼고 엄청 추시던데.
춤 엄청, 엄, <laughs> 엄청 잘 추시던데요.
어. 아, 또 이렇게 <laughs> 아이, 또. 아, 저는, 저는 뭐 오늘부로 뭐 지금도 전에도 그랬지만 뭐 제대로 또 팬으로 어, 입덕이라고 하나요? <laughs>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아, 한번 다음에 댄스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어. 네.
원래 이게 어, 젊었을 때 어릴 때 하는 게 진짜 최고예요. 늘어요. 저도, 음, 저도, 저도 마, 저는 오히려 늘어서 우리 팬분들은 좀 서운해하세요.
어, 늘으셨어요.
그러니까 놀릴 게 없어서 약간.
아, 그 전 모습이 더 좋았는데.
아, 그러니까.
<laughs> 아, 놀리시려고.
아, 그러니까. 우리 오성민님께서는
취준생이라서 취업 공부하느라 바빴고 자소서 쓰느라 바빴고 입사 면접 보러, 보러 다니느라고 바빴습니다. 어, 바쁘셨겠다 진짜.
어, 그러니까 취준생분들께서는 늘 바쁘게 이렇게 발빠르게 다니느라 바빴는데, 아, 그래도 이 겨울 더 추위 때문에 더 외롭고 힘들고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음.
여기까지 소개한 분들 우리 뭐 드린다 그랬죠?
우산.
우산 세트 보내드립니다. 너무 축하드리고요.
오!
정말 오늘, 어, 되게 시간이 빠르게 흐르고 있는데, 예, 마지막 인사하기 전에 우리 잠시만 광고 듣고 올게요.
정말. 어, 아, 좋습니다.
왕관의 무게를 씩씩하게 이겨내는 최연소 트롯 퀸 정서주 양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손트라 처음 놀러왔는데 괜찮았어요?
아, 너무 재밌었고 제가 좋아하는 선배님이랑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laughs> 재밌었습니다.
아. 아유, 오늘 제가 막 우리 서로 주고받는 게 너무 훈훈하네.
<laughs>
아유, 그리고 오늘 아, 노래를 또 이렇게 들으면서 진짜 언젠가 한번 기회만 된다면 한번 같이 한번 노래를 해보고 싶네요.
어, 진짜 너무 좋죠.
아, 너무 좋아요. 우리 서주양 이웃집에 사셨던 분 같은데 사일칠육 님께서 올해는 정서주 찾아보느라 바빴다.
어머.
서주양 이십 층 아저씨네 기억해?
어머. 어머.
잘 돼서 너무 좋네 라고 하셨는데, 오, 이십 층에 어떤 아저씨분이라면 꽤 좋은 아파트에 사셨나 봅니다.
어머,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 기억합니다.
<laughs> 어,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또 손트라를 듣고 계시다가 어!
어, 어, 감사합니다. 어. 어.
서주양이 이러면서 이렇게 함께 해주신 거죠.
<laughs> 와, 감사합니다.
네. 오늘 사실 끝곡은 저의 개인적인 신청곡입니다. 얘기했던 대로 그 꽃들에게 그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곡인데 정서주의 하얀 나비.
<laughs> <gasps> 음, 진짜.
아, 너무 듣고 싶어서. 어, 끝으로 뭐 우리 팬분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 있으세요?
네.
아니면 이제 연말인데.
연말인데 우리 팬분들 이번 연도 항상 저 응원해 주시느라 너무너무 감사했고 또 고생하셨습니다. 내년에도 저랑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와, 그리고 우리 손트라 청취자분들에게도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청취자분들도 너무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고 신년에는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아, 말도 잘해.
감사합니다.
자, 우리 같이 인사할게요. 내일도 내 손 꼭 잡아줘요.
꼭 잡아줘요. <laughs>
감사합니다. 잡아줘요.
떠나갈 님인데 꽃잎은 시들어요. 슬퍼하지 말아요. 때가 되면 다시 필걸. 서러워 말아요. Oh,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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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